오늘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아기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기쁨이 여러분과 가정과 직장 위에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사물이 길이 있습니다. 저 위에 날아가는 비행기는 항로가 있고요. 배도 길이 있어 아무데나 가면 큰일 납니다. 항해도가 있고요. 기차는 철로가 있고 차는 차도가 있고 사람 다니는 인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예수 만난 성도들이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그분은 우리를 돕는 자라는 사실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설렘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설렘이 있는 거예요. 내일에 대한 기대치, 하나님은 나를 내일 어떤 삶으로 인도하실까? 다음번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계획으로 나를 몰아가실까 하는 가슴에 설렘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설렘이 없습니다. 왜요? 그의 사고 구조가, 세계관이 설렘을 가질 수 있는 그 안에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예수님은 곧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으니 생명을, 새 생명을 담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그 어떤 길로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모르니까 기대치를 갖고 살기 때문에 늘 설렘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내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척도는 내가 기대에 넘치는 설렘이 있는가 설렘이 없는가에 따라서 믿음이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설렘, 기대치, 하나님이 나에 대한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다리는 설렘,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설렘을, 설레는 가슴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의식적으로 생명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늘 생명 쪽으로 기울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생명이 건강할까? 생명 사는 길이 무엇일까? 여러분, 우울증 환자들을 상담해 보면요, 우울증 환자들의 특징은 항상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생각해요. 이상해요. 되는 것보다는 안 되는 것 생각합니다. 잘 되는 것보다는 망하는 것 생각합니다. 밝은 것보다도 어둠 침침한 걸 좋아합니다. 이게 우울증 환자의 특징이에요. 왜 그러냐면 생명이 꺼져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생명에다가 예수 생명이 덧붙여져서 영원한 생명이 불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왕성한 젊음을 유지하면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읽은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그 앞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이 도둑은 사단을 말합니다. 사단이 오는 것은 사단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인데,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내 생명에, 오늘 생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할 텐데, 이 생명을 첫째로 주님이 오신 목적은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생명은 육체, 육체적인 생명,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면은 이 땅에 죽어서 소멸되는 생명, 그것이 아니라 그것도 육체적인 생명이지만 육체적인 생명뿐이 아니라 우리는 영혼, 영적인 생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래서 구성이 사람은 고깃덩어리로 된 육체와 내 안에 있는 영혼으로 구성되는 이분법을 얘기하는 것, 뭐 육혼 영으로 삼분법을 얘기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영과 혼을 묶어서 영혼, 우리는 육신과 영혼을 갖고 있는 우리 두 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는 살기 위하여 <clears throat> 여러분들 조금만 감기 기운이 있으면 약국 가잖아요. 육체를 보존하기 위하여, 건강을 보존하기 위하여. 여러분 요새 얼마나 많은 그자 보조식품이 나오는지, 건강이 좋다면은 뭐 오만 것을 다 우리가 먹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잖아요. 많은 것을 병원에 가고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식품을 섭취하면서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 육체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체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영혼, 즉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생명을 갖고 있는 영적인 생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영, 육체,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게 해서 육체적인 관리도 잘해야 되지만 영혼 관리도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왕성한 식욕을 가진 사람들, 성인들이 일 년에 음식과 물의 섭취량이 일 톤가량 된대요. 내가 적어도 일 년 동안에 내 몸에 집어넣는 것이 일 톤 정도 된다니까 가히 짐작을 하셔야 돼요. 야, 대단한 존재예요. 그러니 이 치아가 얼마나 고생하겠어요. 그거 다 씹어서 삼키려니까. 우리가 건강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clears throat> 건강치 못하는 사람들 중환자실 가니까요, 참 별의별 사람들 다 있어요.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있어서 식물인간, 그냥 생명 붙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서 식물인간으로 지내는 사람들은, 그 환자들의 가족은 뭘로 해요? 야야야야, 말만이라도 좀 했으면 좋겠다. 옆에 있는 말하는 환자가 제일 부럽다는 거예요. 식물인간을, 식물, 식물인간 된 그를 돌보는 환우의 가족들은 말하는 환자만 있어도 말하기만 해도 좋다는 거예요. 말만 해도. 근데 말만 하고 말만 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환자들은요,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도 너무 좋다는 거죠. 앉았다 일어났다. 그냥 들어놓기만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제일 부러워하는 환자가 뭐냐면은 휠체어 타는 환자. 아이고, 휠체어만 탔어도 얼마나 좋을까. 바깥 구경이라도 한번 시킬 텐데. 휠체어 타는 환자가 제일 동경하는 환자는 목발 짚고 다니는 환자가 최고 부럽대요. 야, 내 몸으로 내가 목발이라도 짚고 다녔으면. 목발 환자는요, 목발 집어던지고 멀쩡하게 뛰어다니는 것이 제일 부럽겠지요. 이처럼 우리는 육체적인 건강, 육체적인 생명, 그것을 위해서도 우리는 부단히 노력을 하고 중요시 여깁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심을 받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아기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는 육체적인 생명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생명 가치도 새롭게 느끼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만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은 육체적인 건강과 동시에 영적인 건강도 중요시 여기면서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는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완전히 완벽한 인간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삶의 환경도 완벽하게 조성해 주셔서 부족함도 모자람도 없이 우리를 아무 결점 없이 만들어서 죄도 모르고 그래서 완전한 인간 무죄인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문재인이 아니라 무죄인. 예. 죄가 없는 무죄인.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인간 무죄인으로 만들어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소통하며 교제하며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과 늘 의지정의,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의리와 하나님의 정의를 우리가 늘 지정의를 나누며 소통하며 교감을 갖고 살던 우리들. 그런데 조건 하나는 이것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라. 저 선악과 한 먹으면 넌 절단난다. 그런데 자꾸 옆에서 꼬투리는 것이 뭐예요? 아니다. 너 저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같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샘해서 못 먹게 하는 거야. 저거 먹으면 너도 동일하게 하나님같이 돼. 하도 꼬투리는 바람에 그것을 먹고 결국은 하나님의 법을 어김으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 죄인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완전한 인간 무죄인, 타락한 인간 죄인.
문제는요, 타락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 죄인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죄의 삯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이 뭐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세 가지로 하나님 앞에 큰 심판을 받게 되는데, 육체적으로 온 것이 뭐예요? 죄를 짓고 난 인간들에게 땀 흘려 피땀 흘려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러면서도 못 사는 가난, 실패, 질병, 고난, 죽음, 이것이 육체의 형벌로 하나님이 내리신 놀라운 형벌이에요. 죄의 삭시예요. 죄의 삭. 정신적으로 내린 하나님의 형벌은 뭐냐? 외로움이 있습니다. 고독합니다. 우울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면증, 그리고 자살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이것이 다 죄로부터 온 정신적인 형벌이에요. 그런가 하면 영적인 형벌은 뭐냐? 하나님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누군지도 모릅니다. 그런 대신 굿을 하게 되고 점을 치게 되고 방향을 봐야 되고 토정비결을 봐야 되고 오늘의 운세를 봐야 돼요. 이것이 영적인 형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형벌 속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 사망이 지옥입니다. 멸망입니다. 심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들을 어떻게 할까 해서 그를 살리기 위한 좋은 방안을 계획한 것이, 알아, 저걸 용서해야 되겠구나, 회복시켜줘야 되겠구나. 그런데 뭐예요? 죄 지은 사람은 죄의 대가를 지불받아야 되는데, 죄의 지불을 받으려면은 죄 없는 자가 대신 죄값을 치러줘야 되는데, 이 지구촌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 사람 중에서 누군가가 우리 죄인을 대신해서 죽어야 되는데 대상이 없기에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내려보내서 우리의 죄짐을 지고 대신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분이야말로 하늘 보좌에서 영광만 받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실 아무 이유가 없는 분인데, 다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건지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유일한 길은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분이지만 사람의 입은 두 양성을 갖고 신성, 신성과 인성을 가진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실히 완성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 그분을 우리는 축하도 하지만은 나 같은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오셨다고 하는 것은 고마움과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그분의 생각, 그분의 계획과 그분의 오심의 참뜻을 깨닫고 이제 그 생명, 아하, 우리는 영원히 죽어서 지옥에 가고 멸망받고 하나님과 등거리지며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형벌만 있었던 우리들을 다시 예수를 믿는 조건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심과 동시에 죄를 묻지도 따지도 아니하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다, 사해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빼지도 어떤 것도 다 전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이 믿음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내잖아요. 모세를 통해서는 홍해를 가르고, 여호수아를 통해서는 요단강을 가르게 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만들고. 그러면 그 기적은 그때만 있었나요? 아니에요. 우리가 도저히 내 같은 일이 행할 수 없는 일들을 만들어 가신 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저 오십두 살에 기장에 들어와서 아무 연고도 없는 기장 땅에서, 여러분 지금 같은 이런 대매머도 우리 기장에서는 적어도 큰 교회 축에 들어가잖아요. 이 교회를 만들어주신 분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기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설렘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을 통한 개개인 하나하나 한 명 한 명에게 예수의 생명이 들어간 자에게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기적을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모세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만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예수 생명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기적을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예수가 여러분의 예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예수를 찬양하며 우리 기뻐하며 영접하며 나의 구세주로 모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오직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사실을 고백만 하면 우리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나는 내 안에 예수가 계십니다. 나는 예수 모신 성전입니다. 할렐루야. 대단한 존재예요.
근데 그 예수 믿고 내 안에 예수님 오신 성전이 되는 것은 내 자의적으로 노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해서 그 예수를 영접하여 믿도록 한 명 한 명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신 자만이 가능하다고 했으니 우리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따라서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된 자입니다. 믿습니까? 옆에 분에게 서로 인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 대상자들입니다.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 대상자. 여러분, 청와대에서 특별 발탁되어서 무슨 거기에 인사의 한 대상이 된다면 얼마나 우쭐거릴까요? 대통령에게 선택된 것만 해도. 오늘 저 뒤에 국회의원님 와 계신 모양인데, 아이 기장을 대표한 국회의원만 돼도 얼마나 의시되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보다 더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 하나님 자녀되는 유일한 길은 예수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내가 스스로 하나님 자녀 되겠습니다, 손들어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해서 예수 믿는 믿음도 선물 주셔서 오늘도 놀러가지 아니하고 성탄절을 맞이해서 먼저 예배 먼저 드리고자 이 자리에 기쁜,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 옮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 개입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첫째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오셨구나. 생명을 받은 자는 생명을 존중하게 되니까 그 예수 생명 받은 자는 우리를 통해서 기적을 만들어 주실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날마다 설렘과 기대치를 갖고 살 수 있으니 오늘이 지루하지 아니하고 내일이 기대치를 갖고 날마다 기쁜 마음으로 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대치를 가지니까 얼굴이 환하고 늘 긍정의 삶을 살다 보니까 아이고 젊어 보입니다. 당연하죠. 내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이. 할렐루야. 우리는 어제보다도 오늘, 오늘보다도 내일까지를 기대치를 갖고 사는 하나님의 관심 대상자라는 사실, 내 안에 생명이 있고 영원한 생명을 담은 아름다운 전이 나라는 존재를 가지면 여러분 자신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렇게나 집어넣으면 안 돼요. 아무거나 빨아대면 안 돼요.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좋아하는 음식과 좋은 행동을 해야 되고 좋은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만 했지만 풍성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풍성하게. 아멘. 병원의 환자들요, 수술했어요. 수술하면은, 수술을 이 내과 계통에 수술하면은요, 그 사람들 제일 먼저 기다리는 게 방구 꿨냐고 그러더라고요. 난 그게 방구의 귀한 게 난 그렇게 알았어요. 방구 나왔어? 인사가 제일 먼저 인사가 그거더만.
그래서 아이고 방구 꿨다 그러면 야 잘됐다 야. 그 다음부터 한시름 놓고요. 그 다음부터는 음식을 미음 같은 것으로 엷은 음식을 먹다가 이제 또 정형외과 계통에서 수술한 사람들은 이제 뭔가 모르게 보조기를 떼어내고 물리치료실에 가서 그 아픈 다리를 걸으면서 막 잡아다니면서 그러면서 힘줄을 힘을 키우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운동하셔야 돼요. 그러면 막 쫄뚝쫄뚝 하면서 계속 걸어, 걸으셔야 돼요. 이처럼 우리를 생명을 주시어서 비실비실하게 놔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건강한, 뛰고 달려도 곤비치 않는 건강한 영혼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늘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놓지 않고 계십니다. 예. 이제 네가 알아서, 내가 수술해 놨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그게 아니라 일정 기간의 입원 동안에 입원하면서 음식을 조절하고 약을 먹으며 주사를 놓으며 물리치료실에 다니며 보조기를 착용하고 보조기를 떼어내며 스스로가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점점 점점 회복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이 구원시켜놓고 이제 택해놓고 네가 맘대로 알아서 살아 살아 그렇게 아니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불러내어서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넌 성가대를 해라, 넌 교사를 해라, 너는 안내를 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운동을 시켜주십니다. 여러분, 이 봉사는, 교회 봉사는 내 영적인 것을 건강하게 만드는 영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꼭 맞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주일날 설교만 시작할 때, 그것도 앞에 거 다 생략하고 설교 시작할 때 들어왔다가 설교 끝나고 축도하기도 전에 싹싹 나가는 사람들 건강할까요? 아니에요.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합니다. 와서 씨름도 하고 아픔, 아픔도 겪고 모욕도 당하고 시기도 다 받아보고 상처도 받아보고 그런 가운데서 영적으로 건강해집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면은 기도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 기도하다 보면 영이 살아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으로 풍성하게 만들어서 영적으로 건강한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맡겨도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이제 영적인 거장들을 만들기 위하여 한편으로는 먼저 고난을 통과시키고 시련을 통과시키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의미 있는 여러분들에게 사역을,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주시지 않습니다.
통과하셔야 돼요. 잘 통과하시면은 더 멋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죄의 내성도 적어서 처음에 예수 믿으면은 유혹에도 금방 퍽퍽 넘어집니다. 금방 쓰러집니다. 그러나 이제 어느 순간에 믿음을 과정을 거치면서 아하, 내가 옛날 그런 적이 있었구나. 또 지금도 막 까부는 사람 보면 아이고, 옛날 내가 은혜 받기 전에 내 모습이네. 이런 것을 통하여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서로를 덮어주고 더 이겨나갈 수 있는 내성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생명을 풍성하게 만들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 방법을 기꺼이 잘 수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힘들다 어렵다 내팽개치지 말고 우리를 오늘 보니까 열매 맺는 과실로만 이야기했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나무가 건강해야 열매를 맺잖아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나무가 건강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자양분을 충분히 빨아들인 건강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영적으로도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삶을 살 줄 믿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늘 나약하고 픽픽 자빠지고 시험 잘 들고 상처받았다고 하면서 날마다 눈물 지며 날마다 비난하며 원망하며 불평하는 사람들이 그 삶의 열매가 있겠습니까? 이것저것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모든 것을 통과하고 그리고 훈련된 자들은 그다음부터는 어떤 일도 능히 해나갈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살아온 날은 어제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어제까지의 은혜는 어제까지로 끝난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드려야 되고 오늘 기도를 해야 되고 오늘 우리가 봉사해야 되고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을 충실히 감당할 때 나는 영적으로 건강할 줄 믿습니다. 아이고, 나 옛날에 뭐 예수 전도도 나오고 나 옛날에 뭐 남녀 전도 회장도 다 하고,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이 지금의 은혜가 있어야 오늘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엄청난 일을 했다고 경력을 자랑하는 것이 나를 오늘 버티기가 아니에요. 오늘을 이길 수 있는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찬양과 오늘의 봉사와 오늘 지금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늘 주어진 일에 훈련도 받아야 되고 성령 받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특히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여 보혜사 성령을 보내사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까지도 참고 이기며 견디며 해나갈 수 있는 가능성도 주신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이기게 하고 보존하게 하고 승리하게 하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 내게 임하사 나를 도와주소서. 시작.
그분을 성령님을 자꾸 붙잡고 매달리는 자가 영적으로 건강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의 자되는 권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권세의 자리에 주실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물질이 약한 자에게 물질도 주시고 건강치 못한 자에게 건강도 주시고 여러분에게 모든 일터도 주시고 하나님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한 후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준비된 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하여 동역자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파트너, 파트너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된 일입니까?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영적인 건강을 갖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맡겨도 아멘으로 수용할 줄 믿습니다. 새해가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저물어가는 이 작금에 금년도에 다 하지 못한 것, 내년도에는 더 많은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주시면 하나님 위해서 마음껏 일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탄의 주인공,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에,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가졌기에 우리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날마다 설레움을 갖고 살 수 있는 축복을 받은 것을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비실비실 놔둔 것이 아니라 항상 건강과 우리를 풍성하도록 만들기 위하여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 그래서 성령을 사모하여 영적으로 건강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이 찾고 찾는 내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새해에는 더 멋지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